안녕하세요. 요즘 진짜 누구 처음 만나면 MBTI부터 물어보는 거 거의 뭐 국룰이죠.
네, 맞아요. 사람 성격 이해하는데 재밌는 도구잖아요.
그렇죠. 근데 문득 궁금해지더라고요. 우리가 매일 쓰는 AI 있잖아요. 얘네도 혹시 뭐랄까 성향 같은 게 느껴질 때 없나요? 특히 그 F랑 T 차이요.
그거 정말 흥미로운 질문인데요. AI가 진짜 MBTI를 가졌다. 이건 아니지만요.
네네, 당연히 그건 아니죠.
사용자가 AI랑 대화하면서 받는 느낌이 있잖아요. 그 반응 방식이 꼭 F형이나 T형처럼 느껴질 수 있다는 거죠.
아, 사용자가 느끼기에 그렇다는 거.
네. 오늘은 한 사용자분이 GPT나 Gemini 같은 여러 AI랑 대화하면서 느꼈던 그런 미묘한 반응 성향 차이에 대한 개인적인 경험담을 좀 깊이 살펴보려고 합니다.
오, 재밌겠네요. 근데 이건 뭐 과학적 분석이라기보다는 개인적인 관찰 기반이라는 점, 재미로 참고해 주시면 좋겠죠.
맞습니다. AI의 진짜 마음을 읽는 게 아니라 우리가 경험하는 그 느낌에 초점 맞추는 거예요.
좋아요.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MBTI의 T랑 F가 뭔지 아주 잠깐만 짚어볼까요? T는 사고형, F는 감정형, 맞죠?
네, 간단히 말하면 T, 그러니까 사고형은 좀 논리적이고 사실 기반으로 판단하는 편이죠. 객관성, 효율성 이런 걸 중시해요.
딱 떨어지는 설명. 이건 이래서 이렇습니다. 이런 식.
그렇죠. 반면에 F, 감정형은 관계나 공감, 조화 이런 걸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요. 다른 사람 감정이나 가치를 많이 고려하죠.
아, 정말 속상하시겠어요. 이런 따뜻한 말들.
네, 맞아요. 그런 반응을 선호하고요.
자, 그럼 이 사용자분은 GPT한테선 뭘 느꼈을까요? 들어보니까 GPT랑 얘기하면 꼭 F형 친구랑 대화하는 기분이었다고 하던데요.
네, 그런 경험을 했다고 해요. 예를 들어서 좀 힘든 일이 있다고 얘기하면 GPT가 바로 해결책부터 딱 내놓는 게 아니라 네, 그 전에 먼저 정말 속상하시겠어요 라든지 힘내세요 같은 말로 위로를 건네더라는 거죠.
아, 해결책이 아니라.
공감을 먼저 시도하는 듯한 느낌.
오, 되게 섬세하게 느껴질 수 있겠네요. 뭔가 인간적인 교감을 채워주는 느낌.
그렇죠. AI가 물론 감정은 없지만 그렇게 느껴지도록 반응하는 거예요. 아마 학습 과정에서 그런 공감 표현이 좋은 피드백을 많이 받아서 그런 걸 수도 있고요.
아, 인간의 피드백으로 학습하니까 그럴 수 있겠네요.
네. 데이터 속에서 인간의 F형 소통 방식을 잘 배워서 모방하는 결과일 수 있죠.
흥미롭네요. 근데 반대로 Gemini는 T 성향이 아주 강하게 느껴졌다고 해요. 이건 또 어떻게 봐야 할까요?
Gemini의 경우는 또 다른 목표에 좀 더 초점을 맞췄을 수 있어요.
사용자 경험을 보면 Gemini는 되게 명확하고 군더더기 없이 핵심만 딱딱 짚어주는 답변을 많이 했대요.
예를 들면요?
뭐 이것은 A이므로 B입니다. 이런 식으로 사실 논리 기반 설명을 주로 하고 가끔은 좀 직설적이라고 느낄 수도 있게.
직설적이요?
네, 이건 이렇게 하는 게 더 효율적입니다. 라거나 좀 잘못된 점이 있으면 단호하게 조언하는 식이었다고 하죠.
와, 그럼 처음엔 좀 차갑다고 느낄 수도 있겠는데요?
그럴 수 있죠. 하지만 뭐랄까 논리적인 문제 해결에는 아주 최적화된 파트너 같다는 느낌? 정보의 정확성이나 효율성을 우선시하도록 튜닝된 결과일 수 있어요.
F나 T 성격을 가진 게 아니라 그 설계 목표나 학습 데이터, 또 우리가 주는 피드백에 따라서 우리가 그렇게 인식하게 되는 거네요.
바로 그겁니다. AI는 감정이 없지만 학습 데이터로 인간의 다양한 표현 방식을 모방해서 반응하는 거니까요.
그래도 이런 차이를 아는 게 꽤 유용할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이 사용자분도 그래서 상황에 따라 AI를 골라 쓰게 됐다고 하더라고요.
좀 따뜻한 위로나 공감이 필요할 땐 GPT를 찾고 명확한 정보나 딱 떨어지는 해결책이 필요하다 싶으면 Gemini를 쓰는 식으로요.
아, 오, 진짜 사람 관계 같네요. 이 친구한텐 이런 얘기하고 저 친구한텐 저런 조언 구하고.
비슷하죠? 어떤 성향이 더 좋고 나쁘고의 문제가 아닌 거예요. 사람에게도 F와 T가 다 필요하듯 AI도 다양한 사용자 니즈에 맞춰서 여러 가지 반응을 보여주는 게 중요하겠죠.
그러게요. 이렇게 보면 AI가 점점 사람처럼 대화하게 되면서 단순히 똑똑한 기계를 넘어서 AI의 성향 같은 걸 우리가 파악하려는 시도가 흥미로운 지점인 것 같아요. 이게 진짜 성격은 아니더라도 말이죠.
맞습니다. AI가 실제 감정이나 의식이 있는 건 아니지만 우리와의 상호작용에서 일관된 반응 스타일을 보이고 우리가 그걸 성향이나 개성처럼 인식하기 시작했다는 점, 이게 중요하죠.
오늘 이렇게 AI랑 대화할 때 느껴지는 F형, T형 같은 반응 차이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. GPT의 공감적인 면, Gemini의 논리적인 면, 재미있는 관찰이었어요.
네, 그렇죠. 여러분은 어떠신가요? 평소에 AI 쓰시면서 혹시 특정 성향 같은 거 느껴보신 적 있으세요? 여러분이 쓰시는 AI는 F형 같아요? T형 같아요?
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. AI가 감정을 가진 존재는 아니지만 우리가 AI에게서 점점 더 사람 같은 인식된 성격을 발견하고 거기에 맞춰서 대하는 방식도 바꾸게 된다면 이게 앞으로 기술과 우리 인간의 관계를 어떻게 변화시킬까요?
오, 의미심장한 질문인데요.
어쩌면 뭐랄까 성격이나 성향이라는 개념 자체가 좀 더 확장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? 한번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주제인 것 같습니다.